조금씩 올라가는 모습, 마침내 이 위로 등극하게 된 정관장인데요. 경기 마치고 고희진 감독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 인터뷰 만나보세요.
팀이 이 위일 때와 삼 위일 때 차이가 그렇게 큽니까?
많이 큽니다. 예.
어, 어때요?
어, 일단 선수들이 이끌어가기에 이 위가 되면 조금 편하겠죠. <laughs> 선수들이 말도 잘 듣고 어, 우리 선수들도 꼭 좀 빨리 이 위를 탈환하고 싶었는데 어, 오늘 뭐 잘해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
어, 일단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이번 시즌 화를 많이 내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시즌 전에 하셨는데 <laughs> 어떻게 그거를 지켜가는 멘탈 방법이 있는지, 선수들도 중요하지만 감독도 <laughs> 중요하잖아요.
어,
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
힘들잖아요, 또 그게.
네.
네, 뭐 시즌 초반에 좀 부침도 있고 힘든 부분이 많았는데 어, 리더인 제가 행복하고 즐거워야지 선수들도 행복할 거라는 좀 생각에 전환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주위에서도 어, 화를 내는 것보다는 좀 이런 방법을 선택하는 게 어떻겠냐는 어, 조언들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어, 또 좀 제가 표정을 바꾸고 선수들과 좀 다른 방법으로 소통하다 보니까 또 선수들이 잘해주고 어, 그래서 뭐 화는 줄이고 예, 칭찬은 늘리기로 했습니다.
어, 그리고 뭐 최근 경기 비슷한 흐름인데요. 오늘 승리의 관건은 열쇠는 세터 염혜선이라고 오늘도 언급해 주셨는데 특별히 뭐 말씀을 안 나누시더라고요. 오늘 경기 도중에 어땠습니까?
네, 혜선이가 많은 준비를 합니다. 경기 전부터 이제 상대가 정해져 있으면 그 상대한테 좀 약점으로 많이 준비를 하더라고요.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, 승주 앞에 하경이가 있을 때 어, 좋은 공격을 많이 만들어줬고 어, 그래서 뭐 특별히 얘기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혜선이가 워낙 잘해주고 준비를 잘 하니까요. 네.
네, 그리고 선수들도 징크스가 있지만 <laughs> 감독님들도 그런 게 있을 텐데 혹시 셔츠 색상을 선택하는 기준이 있을까요?
아닙니다. 그거는 아닙니다.
진짜 아닌 거죠?
아, 그날 흥국생명 전에는 정말 한번 핑크색을 입고 한번 가고 싶었고 그
네.
예.
네.
이후로는 그냥 뭐 세탁하는 거에 따라서 예, 골라서 입고 나옵니다.
음, 분명히 이제 다른 팀과의 경기를 하면서도 감독님 머릿속에는 어떻게 하면 흥국생명을 한번 또 잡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. 어떻게 구상을 좀 하고 계십니까?
네, 지금 그 부분을 어, 코치 스태프랑 가장 많이 얘기를 나누는 부분입니다. 뭐 흥국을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어, 괴롭힐 수 있을까? 어, 자, 다시 이제 투트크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어, 상대의 변화를 조금씩 보고 있고요. 어, 하여튼 뭐 그거는 저희가 준비를 하더라도 경기장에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경기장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눈높이가 당연히 높죠. 지금 정관장이 연승 연패 다시 연승 모드로 들어가고 있는데 그래도 이것만큼은 조금 보완하고 고쳐줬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?
어, 지금 저희가 블로킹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만큼 블로킹이 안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블로킹 부분이 조금 더 가다듬고 범실을 조금 줄인다면은 어, 계속 좋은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이제 번외 질문인데 저희가 전지훈련 따라가서 그 YouTube 조회수 일 위 해가지고 선물을 아, 전 미국 전지훈련 갔을 때 선물 전달했거든요.
네. 예? 저 어, 없을 때요?
네, 일 위를 해- 조회수 일 위에서 저희 선물 뜯어보셨죠?
네.
네네.
그 색상이 이 두 개가 있잖아요. 이제 톤업 크림을 선물로 했는데 오늘 혹시 바르셨나요?
네.
아유,
저보다 피부가 하얗신데.
네. 저희가 이제 경 분위기 좋을 때용, 분위기 좋지 않을 때 호스를 두 개를 선물했는데
네. 네.
네.
네.
아직은 그 전에 쓰던 게 있어가지고 <laughs> 예, 제가 쓰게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네. 어, 남은 이 정규 시즌 동안에 감독님 목표가 또 있습니까?
어, 저희가 시즌 시작하기 전에 목표를 정규리그 승수를 이십사 승 플러스 알파라고 정했습니다.
어.
어, 일단은 이십사 승 이상을 하고 싶고, 어, 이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싶은 게 뭐 감독으로서는 소박한 바람입니다.
시즌 뚜껑 열기 전에 가장 화제가 되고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게 감독님 아실 텐데 부키리치였죠. 수비와 공격이 동시에 가능할까라는 의문부호가 많이 달렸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부키리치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십니까?
이제는 그 누구도 부키리치 선수가 아웃사이드 히터로 하는데, 어, 말씀을 못 하실 겁니다. 너무 잘해주고 있고, 어, 뭐 저희, 저는 또 김정환 코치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을 표, 표하고 싶은 게, 어, 김정환 코치가 정말 너무 옆에서 어, 힘든 부분도 많은데, 어, 그걸 다 이겨내면서 부키리치 선수랑 같이 공격이나 뭐 다른 부분, 외적인 부분들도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.
어, 예. 음.
어, 그 부분이 아마 시너지 효과가 발휘하지 않았나. 부키리치 선수한테도 고맙고 김정환 코치한테는 더 고맙게 생각합니다.
못다한 얘기는 숙소 돌아가서 마저 하시고요.
네.
감독님, 정관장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저희가 이렇게 이 위를 탈환할 수 있었던 거는 정말 팬분들의, 어, 응원입니다. 어, 너무 많은 응원을 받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시즌 끝날 때까지, 어, 계속, 어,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